사우디아라비아의 킹 압둘아지스 대학 공과대학생 칠십오 명이 우리나라의 기술을 익히기 위해 서울에 도착했습니다. 이들은 본격적인 기술 연수에 앞서 일주일간 반도 유스호스텔에서 한국의 사회, 문화, 경제발전, 새마을 운동 등에 관한 기본 오리엔테이션을 받았습니다. 이 개월 예정으로 우리나라에 온 사우디의 공대생들은 토목, 건축, 전기, 산업공학, 광산공학 등 전공 분야에 따라 관련 산업체에서 현장 훈련을 받았는데 서울시청에서 지하철 건설에 관한 설명을 듣고 직접 지하철을 타보기도 했으며 지하철 종합사령실 등을 둘러보기도 했습니다. 지난해 이어서 두 번째로 실시하게 된 이번 기술 연수 사업은 사우디 측의 특별 요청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으로 지난해 열 명보다도 훨씬 많은 인원이 참가하고 있습니다. 경기도 판교에 자리 잡은 조립주택 공장을 견학하고 우리 기술진의 건축자재 생산 과정을 살피기도 했습니다. 이러한 외국인 초청 훈련 사업은 천구백육십삼 년 이래 지난해까지 이천이백육십일 명의 기술 연수생을 훈련시켰고 올해에도 삼십육 개국으로부터 삼백오십 명을 초청해서 훈련시키기로 되어 있습니다.